아, 예, 사기 게임입니다.
앉아서
아, 예. <laughs> 그 회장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사장은 노동에서 벗어나야 한다라는 거를 항상 머리에 염두를 두고 사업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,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수제맥주 프랜차이즈를 기획하고 있는데 현장에 들어가서 제가 기획을 하려고 저는 이제 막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장학개론 수업을 듣고 나서는 이게 내가 예.
이거 잠깐만 오해한 거야 그거는. 무슨 얘기냐면 회사가 작을 때는 다 해야 돼. 회사가 작을 때는. 그리고 다 관여도 해야 되고.
아, 그럼 추가로 질문 좀 예.
근데 사장은 노동을 하지 말아야 돼요. 그 사장이 어떤 사장이냐 따라 틀려요. 그러니까 기업의 규모가 작을 때는 사장은 노동을 해야 돼요. 근데 기업의 규모가 커지는데도 불구하고 사장이 계속 노동을 하면 한계에 봉착해요. 직원들이 성장을 안 해. 자기의 역할을 직원들한테 자꾸 넘겨줘서 직원이 자기보다 잘하는 부분들을 키워내지 않으면 사장은 여전히 노동에 들어가 있고 회사는 그 영역 안에서밖에 못 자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건 사장하는 사람들은 기업가로 크게 자라는 건데 기업가로 크려면 노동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. 지금은 안 되지. 직원들이 작을 때 그렇게 하면 그냥 흩어져 버려요. 처음에는 다 해야 돼. 나도 처음에 미국 가서는 거의 하루에 20시간씩 일했어요.
아.
그것도 몇 년 동안 하루도 안 쉬고. 그러니까 그거 과정은 다 겪어야 돼요.